한강인 걸 보이고 싶다. 뭐야?
프로필 찍는 중.
조수는 중.
힘내. 어젯밤에 만든 진주 목걸이입니다. 선생님, 내일 제주도 가시는 소감이 어떠세요?
졸라 신나.
<laughs> 아, 이거 제 유튜브에 올라갈 건데. 아, 다시 여쭤볼게요. 지금 제주도 이제 내일 가시는데 소감이 어떠세요?
너무 신나요.
아, 감사합니다.
들고 오시느라 고생하셨죠.
매회 운행 시 수시로 차량 내부 소독을.
되게 연튕김하고 되게 재밌었는데 다음 학기에는 더 많이 다른 여러 가지 곡들을 많이 배웠으면 좋겠어요.
대해서 어떻게 <laughs> 생각하세요?
<laughs> 저는 일단 너무 예쁘고 너무 착하고 너무
얼굴이 안 나와.
아, 훌륭한 답변이에요.
좋으신 선생님 같아요. <laughs> 너무 예쁘고 너무 착하고 <laughs> 너무 재밌으시고 되게 재밌으신 것 같아요.
<laughs> 아, 아, <laughs> 아.
여기서부터 아마 우리가 금요일 날
다 기억에 남아요.
안녕.
애들이.
빠빠이.